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요, 여적죄, 간첩죄, 일반 이적죄 혐의로 피소가 된 내용을 트루스 데일리가 단독 보도했네요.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하상 변호사가 이끄는 진격의 변호사들, 이하상 변호사가 대표를 맡고 있지요. 그리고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 원장, 그리고 글로벌 디펜스 뉴스의 성상훈 대표가 오늘 문재인 전 대통령을 여적죄, 일반 이적죄, 간첩죄 혐의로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 고발을 했습니다. 고발인들은 문 전 대통령이 재임 시절 북한과의 정상회담 과정에서 국가기밀에 해당하는 자료가 담긴 유에스비를 반국가단체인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전달해 대한민국의 안보와 국익을 침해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고발장에 따르면은요, 고발인 측은 문 전 대통령이 집권 기간 내내 사람 중심이라는 정책 구호를 사용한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이들은 해당 표현이 북한 사회주의 헌법 제삼 조와 제팔 조에 등장하는 용어라는 점을 들어 문 전 대통령이 북한 헌법의 이념을 추종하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변경하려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헌법 전문에서 자유라고 하는 표현을 삭제하려 했다는 시도가 있었다고 주장하며 이를 체제 전복 시도의 일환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고발의 핵심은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남북 정상회담 당시에 판문점 도보다리 회동이지요. 고발인들은 이 자리에서 문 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에게 전달한 유에스비에 한반도 신경제구상 자료가 담겨 있었고, 이 안에는 원자력 발전소 건설 운영과 관련된 국가기밀 및 군사상 기밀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원전 관련 정보가 핵 원료 재처리 및 핵무기 개발과 직간접적으로 연관될 수가 있어 적성국의 군사상 이익을 제공한 행위에 해당한다고 적시했습니다. 고발장에는 형법 구십삼 조가 여적죄, 구십팔 조가 간첩죄, 구십구 조가 일반 이적죄 적용이 가능하다는 주장이 담겼습니다. 여적죄는 적국과 합세해 대한민국에 항적한 경우를 처벌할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고요. 간첩죄는 국가기밀을 탐지, 수집, 제공하는 행위를 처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고발인들은 문 전 대통령이 단순한 정책 교류나 외교 행위를 넘어 반국가단체 수괴에게 군사적 가치가 있는 정보를 제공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고발인 측은 자신들의 문제 제기가 단순한 정치적 비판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익을 침해한 중대 안보 사범에 대한 형사 고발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하상 변호사는 고발 취지에서 전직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헌법과 형법 위에 있을 수 없다며 신속한 수사와 기소 의견 송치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측 역시 북한의 하이브리드 침투 전략 관점에서 이번 사안을 국가안보 차원의 문제로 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법조계에서는 고발장에 적시된 혐의들이 실제 형사처벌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높은 입증 문턱을 넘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정상 간 외교 행위의 일환으로 전달된 자료가 법률상 국가기밀에 해당하는지, 해당 자료가 실제로 군사적 효용을 가졌는지, 그리고 고의성과 적국과의 합세 요건이 충족되는지 등이 핵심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여적죄와 간첩죄는 사안의 중대성만큼이나 엄격한 해석과 증명이 요구되는 범죄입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는 고발장이 접수됨에 따라 관련 법리 검토와 기초사실 확인에 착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수사 착수 여부와 범위, 참고인 및 관련자 조사 여부는 향후 결정될 전망입니다. 문 전 대통령 측의 공식 입장이나 반론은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고발은 전직 대통령의 대북 정책과 남북 정상 외교를 둘러싼 평가가 형사 책임 문제까지로 확장됐다는 점에서 정치, 법률적 파장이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수사기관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 그리고 이 사안이 향후 한국 사회에서 대북 정책과 국가안보 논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이 됩니다. 고발인들은 입증 자료로 북한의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사회주의 헌법 전문과 해당 사건을 보도한 언론 스크랩 여러 개를 첨부했습니다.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초미의 관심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말이죠. 이 문재인 대통령 때 그 국정원에서 국저, 국가정보원법에서 국가정보원들은 수사권과 조사권이 있잖아요. 그런데 수사권도 박탈시켰어요. 그런데 이번 이십이 대 국회의원들 중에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국정원에 조사권도 박탈시키자고 국정원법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음? 음. 그리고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겠다. 도대체 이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전체주의로 가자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 지금 대한민국이 절체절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완전히 영적 전쟁이고 체제 전쟁 중에 있습니다. 국민들이 일어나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깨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이 국가 기본 질서가 붕괴되는 근본적인 원인은 이십일 대 총선, 이십이 대 총선, 그리고 지난 육삼 조기 대선 다 부정선거였습니다. 그래서 부정선거가 하루빨리 밝혀져야 되겠는데요. 이 대한민국만 있는 부정선거가 아닙니다. 국제 부정선거 카르텔이 있는데요. 미국에는 도미니언 회사가 있고, 그리고 중국에는 화웨이 전문회사가 있고, 베네수엘라는 스마트매틱 회사가 있고, 한국에는 판교에 미루시스템즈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런 네 개적인 회사가 국제 카르텔을 형성해서 부정선거를 저질렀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판교에 있는, 대한민국 판교에 있는 미루시스템즈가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에도, 어, 미국 대선에서도 부정선거를 관여했다는 사실이 미국에 의해서 어, 누굽니까? 미국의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에 의해서 어, 확인이 됐습니다. 지금 미국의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가 철저한 수사를 통해서 부정선거 진실규명이 조만간에 밝혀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